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같이 암송하시겠습니다. 시작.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아멘. 우리가 암송한 말씀 중에 제일 어려운 게 형제 사랑인가 봅니다. 이렇게 암송하다 보니까 형제 사랑하기가 어려우니까 형제 사랑하기를 서로 우애하며, 우애하는지 몰라가지고 우애하는지 <laughs> 뭐, 죄송합니다. 역대하 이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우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역대하 이 장 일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한 절씩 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솔로몬이 사절을 두로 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항상 떡을 차려 놓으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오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규례니이다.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늘 내가 누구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이제 청하건대 당신은 금, 은, 동, 철로 제조하며 자색, 홍색, 청색 실로 직조하며 또 아로새길 줄 아는 재주 있는 사람 하나를 내게 보내어 내 아버지 다윗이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준비한 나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고 백단목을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알거니와 당신의 종은 레바논에서 벌목을 잘하나니 내 종들이 당신의 종들을 도울지라. 이와 같이 나를 위하여 재목을 많이 준비하게 하소서. 내가 건축하려 하는 성전은 크고 화려할 것이니이다. 보리 이만 고르와 포도주 이만 밧과 기름 이만 밧을 주리라 하였더라. 두로 왕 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을 삼으셨도다. 후람이 또 이르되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지로다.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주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도다. 내가 이제 재주 있고 총명한 사람을 보내오니 전에 내 아버지 후람에게 속하였던 자라. 이 사람은 단의 여자들 중 한 여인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라. 능히 금, 은, 동, 철과 돌과 나무와 자색, 청색, 홍색 실과 가는 베로 일을 잘하며 또 모든 아로새기는 일에 익숙하고 모든 기묘한 양식에 능한 자이니 그에게 당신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당신의 아버지 내 주 다윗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소서. 내 주께서 말씀하신 밀과 보리와 기름과 포도주는 주의 종들에게 보내소서.
우리가 레바논에서 당신이 쓰실 만큼 벌목하여 떼를 엮어 바다에 띄워 욥바로 보내리니 당신은 재목들을 예루살렘으로 올리소서 하였더라. 전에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 사람들을 조사하였더니 이제 솔로몬이 다시 조사하매 모두 십오만 삼천육백 명이라. 그 중에 칠만 명은 짐꾼이 되게 하였고 팔만 명은 산에서 벌목하게 하였고 삼천육백 명은 감독으로 삼아 백성들에게 일을 시키게 하였더라. 아멘. 어, 역대 역대기에서 이제 왕의 역대기, 왕의 역대의 기록들을 기록하면서 이제 성전을 향하고 있는 하나님, 또 성전의 주인 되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더 많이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다윗 왕과 솔로몬 왕을 얘기하면서 왕이 얼마나 훌륭한가를, 그가 얼마나 정치를 잘했는가, 여기도 지혜와 지식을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그가 지혜와 지식으로 정치 외교를 얼마나 잘했는가 보다 분량 자체가 성전 건축과 관련된 이야기가 훨씬 더 많습니다. 다윗과 솔로몬의 이야기, 역대기 이야기는 다윗은 이 역대, 역대상 역, 이, 나와 있는 십 장부터 이십구 장까지가 다 다윗 이야기인데 그 중에 십삼 장부터 십육 장, 이십이 장부터 이십구 장이 다 성전 건축과 관련된 뭐 재료를 준비하고 성전의 이 양식을 하나님께로부터 이렇게 명령받는 내용인가 하면, 또 이 역대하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솔로몬의 이야기도 성전 건축하는데 훨씬 더 많은 어, 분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장부터 팔 장까지가 성전 건축이고요. 그, 그 후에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솔로몬의 궁궐을 건축한 내용인데, 시간적으로 보면 소-, 성전을 건축한 데는 한 칠 년 정도 걸렸고 솔로몬의 궁궐을 건축한 데는 십사 년 걸렸습니다. 어떻게 보면 솔로몬의 궁궐이 훨씬 더 크고 화려하였고 건축 기간도 길고 더 많은 재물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성경 기록의 분량, 분량은 성전 건축에 더 많은, 어, 비중을 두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성전 자체의 화려함보다 여러 역대기가 추구하고자 하는 이 메시지가 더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역대기는 포로 후기에 포로에서 돌아온 이 사람들 중에 역사 기록을 하는 기록자이기보다 제사장 그룹의 사람들이 이 나라의 진정한 통치는 무엇으로부터 말미암는가를 선명하게 보이려고 기록된 책입니다. 그러니까 열왕기는 역사 기록자들, 사관들에 의해서 기록되었다면 역대기는 그 주 기록자들이 제사장들입니다. 제사장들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성전 중심, 또 왕의 신앙이 어떠함을 나타내는 것이 기준이겠죠. 열왕기는, 열왕기는 신명기 중심입니다. 신명기 말씀대로 왕이 잘 살았든지 못 살았든지를 평가하는 평가 기록이라면, 이 역대기는 이미 망하, 망했어요. 망하고 나서 포로에서 돌아와서 이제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또 이 땅에 이스라엘을 건축하기 위해서 이 새로운 국가의 청사진을 두고 주는 메시지죠. 앞으로 이 땅은 누가 왕이 될 것인가. 메시아니즘이라고 하는 메시아 사상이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앞으로 우리나라는 어떤 왕이 통치해야 될 것인가. 모든 역사에서 왕에 대한 이야기는 신화로나 또는 이상적으로나 전설로 전해져 내려옵니다. 뭐 박혁거세, 주몽, 이제 이 땅을 다스릴 사람, 또는 영국에는 뭐 엑스칼리버 검 그러면서 이렇게 왕에 대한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 검을 돌에서 뽑는 사람, 뭐 그런 왕에 대한 이제 이상적인 이제 이미지가 있는 것은 통치라고 하는 게 그냥 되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그것도 본인의 실력과 능력과 노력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신의 도우심이 필요하다는 게 뭐 일반, 일반 역사 속에서도 통치자에 대한 이상적인 그림이 있는데, 당연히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 포로에서 돌아와서 새로운 이스라엘을 세워감에 있어서 지도자는 어떤 사람이어야 하는가를 여기 쫙 깔고 있는 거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 또 여호와께 그 성전을 지어 바쳐서 그 성전에 대해서 예배하는 사람, 뭐 그런 이미지가 훨씬 더 강한 게 역대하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역대 상하에 있는 이야기죠. 그래서 다윗이 얼마나 훌륭한가, 솔로몬이 얼마나 훌륭한가를 말하지 않고 하나님이 다윗과 얼마나 함께 있는가, 그의 마음이 하나님께 얼마나 집중되어 있는가에 더 많은 에너지를 쓰고 있는 것이죠. 뭐 우리가 한동안 이제 너무 이쪽으로 치우쳐 있어서 그 생각들이 다시 어, 반대쪽으로 가기도 했지만 어, 어린 시절부터 부모님들이 자주 말했던 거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받는 건 자식 중에 하나는 목회자, 하나는 선교사, 하나는 장로가 나와야 된다. 또 우리, 우리 삶 중에 평생 살면서 예배당 하나는 지어 바쳐야 된다. 선교사 하나는 보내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을 어, 말했던 것은 단순히 기복적인 생각 때문에가 아니라 우리의 삶이 주를 향하여 얼마나 헌신되어 있는가를 두고 보는 것이죠. 지금 이 시대에 성도들의 삶은 어떻게 보면요, 그냥 열매를 따먹는 정도입니다. 오늘 우리가 열매를 따먹어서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는다, 그걸로 끝나면요, 이 다음 세대는 희망이 없는 겁니다. 어, 세계의 어, 그 무슨 발효 음식 전문으로 한, 하는 아주 음식 중에 몇 가지를 티비에 소개한 걸 봤는데, 우리는 뭐 된장, 그 뭐 된장 말고 이게 된장처럼 생긴 청국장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일본에는 스시인데 예, 항아리에 넣어서 몇 년 동안 그냥 훅 담궈 놓은 스시, 그리고 또 중국의 음식 중에 뭐 초토fu 같은 그냥 그 썩은 두부 같은 그런 것도 발효 음식에 들어가는데, 티비에서 한번 보니까 삼십 년을 이 항아리에 넣어서 발효시켜서 먹는 이 잉어, 이 발효된 잉어를 먹는 걸 봤어요. 그냥 눈에 보기에도 그냥 막 좀 끔찍스러운데 그게 한 삼십 년 만에 꺼내서 먹는 거래요. 근데 꼭 하는 게 있습니다. 삼십 년 만에 그걸 꺼내 먹을 때는 삼십 년 후에 먹을 거를 지금 담그는 거죠. 삼공삼 비전이라고 하는 게 바로 그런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요, 어찌 보면 저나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사는 거는 우리 신앙의 선, 선조들의, 선배들의 훌륭한 믿음의 결단과 고백과 헌신과 그리고 그들의 삶의 열매를 보는 겁니다. 어떤 분이 말하기를 저는 어머니 아버지 기도로 살고 그 기도로 살다가 이제 이자까지 다 까먹고 탈탈 털어버리고 이제 왔습니다. 뭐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늦었다 싶어도 지금 심어야 어, 나중에 거두는 거거든요. 솔로몬도 다윗도 그들이 심었던 열매들을 후손들이 먹는다, 이렇게 보는 게 역대기의 메시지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왕의 역대기가 정치와 치적을 향하지 않고 성전을 향하고 있다. 그 성전에서 어, 향하고 있다라는 말은 하나님이 왕이시다라는 걸 말하고 있죠. 그래서 다윗이 고백한 고백 중에서 가장 위대한 고백이라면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어, 자기가 왕인데, 통일 이스라엘 왕국의 초대 왕인데 어, 그 왕이 자기 위에 왕을 두는 게 그게 신앙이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살면서요, 자기가 왕이 되려고 하는 게 제일 위험하다 그러지 않습니까? 신 중에서 하나님께 가장 위험한 신이 어떤 신이라고요? 자기 자신. 자기를, 자기가 뭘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자체가 하나님께 가장 설만하고 가장 오만한 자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계속 보면요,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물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지만 일 절에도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사 절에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 향재료를 사른다 라고 하죠. 우리가 주를 위해서 산다고 하는 거, 이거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주님을 위해서 살지만 결국은 열매를, 영광을 내가 다 받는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솔로몬이 철저하게 하나님을 향한 이 성전 건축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목적이 뭐냐? 규례와 절기를 지키고 또 안식일을 지키고 예배를 드리고 분향하려고 건축하는 것. 그러면서 자기가 능히 감당할 수 없다는 것도 인정합니다. 어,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어, 성전이라고 하는 건물 자체도 목적이 그 건물이 가지고 있는 화려함과 그 건물이 가지고 있는 이 기능성을 두고 보는 게 아니라 가장 근본적인 목적, 예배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초라하여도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 있는가 하면 화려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버리시는 곳이 있습니다. 예배당이나 성전, 뭐 오늘날 우린 예배당을 성전이라고 부르진 않지만 하나님이 버리시면요, 뭐 서울에 있는 그 위대한 건물도 그건 그냥 뭐 휴지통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곳이라면서 산골에 있는 기도원도 가장 위대한 성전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목적을 인간의 기준으로 생각하려고 하는 게 위태로운 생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아주 뭐 자주는 아니지만 아주 가끔씩 건축가들이 하나님을 자기 설계에 담으려고 하는 거 저는 별로 그렇게 탐탁하지가 않아요. 그 제 머릿속에는 어떤 생각이 더 드냐면 돈 많이 들었겠다 이 생각이 들어요. 돈 많이 들었겠다. 그럼 뭐 중요하겠습니까? 어, 그건 하나님께는 별로 의미 없는 일이고 누가 거기에 하나님을 담을 수 있겠습니까? 누가 그 크신 하나님을 내 손으로 지은 곳에 담을 수 있겠습니까? 솔로몬은 이 대에 걸쳐서 성, 성전을 건축했어요. 설계 도면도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고 또 재료도 아, 다윗이 아버지 때 그 전재산을 다 들여서 건축에 해당한 모든 것을 뒀어도 솔로몬이 얼마나 신중한가 하면 내가 아버지로부터 받은 그 부와 귀와 영화로움 또 내 지혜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으로도 하나님을 담을 수 없기 때문에 두로 왕에게 히람에게 사람을 보내서 도와달라고 요청하지 않습니까? 자기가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솔로몬에게 있어서 그 초기에 그가 가졌던 가장 큰 지혜는 겸손이었습니다. 지혜 중에 가장 큰 지혜는 겸손이죠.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각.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가 알고 있는 것, 내가 붙들고 있는 것을 하나님 앞에 완전히 내려놓을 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우리 신앙 가운데요, 하나님이 혼돈과 공허와 흑암 가운데 일하셨던 분이라는 사실을 자주 망각해요. 하나님은 우리라고 하는 재료를 쓰시는 분이 아니고요, 하나님은 무, 아무것도 아닌 것을 재료로 쓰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크고 화려한 성전을 건축하지만 나는 가장 낮고 초라하다는 생각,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각, 내가 뭘 할 수 없다라는 생각을 지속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사람들이 서로 말할 때, 아, 목사님 저는 못해요. 저는 할 줄 아는 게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요, 과연 그렇게 말할 수 있는가 물어봐야 되고요. 그렇게 편지를 보냈더니 두로왕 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하는 내용도 참 인상적입니다. 솔로몬이 이런 성전의 목적과 성전의 기능과 성전을 건축하려고 하는 이 것을 얘기하면서 편지를 보내서 도와달라고 했더니 히람이, 후람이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을 삼으셨도다. 후람이 또 이르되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받으실지로다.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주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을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도다. 지금 편지글에 누구를 찬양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죠. 이방 왕이 상대편 왕을, 왕의 치적을 노래하는 게 아니라 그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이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죠.
내 삶을 통해서 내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보이는 게 그게 신앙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후람이 어, 솔로몬을 치하하지 않습니다. 솔로몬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죠. 사람이 아니라 그를 쓰시는 하나님이 보이는 게 성도의 삶의 열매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이 장 이 절부터 팔 절에 보면 한나가 깊은 기도 가운데 사무엘을 하나님으로부터 받, 선물로 받습니다. 그가 작정한 대로 이 젖된 아들, 뭐 요즘 젖됐다 그러면 뭐 네 살, 다섯 살, 고대 사회는 한 대여섯 살 이상까지 젖을 먹이기도 합니다. 없는 젖도 먹이는데 아주 유년기의 아이를 젖을 떼서 하나님께 그 엘리 제사장에게 성전에서 맡겨서 맡기면서 한 기도가 한나의 기도죠. 사무엘상 이 장 일 절부터 끝절까지 다 한나의 기도인데 단 한 절도 아들을 향한 기도가 없어요. 우리 아들이 앞으로 잘 살게 해주시고 훌륭하게 해주시고 선지자가 되게 해주시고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게 해주시고 그런 말 한마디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해요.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서 끌어올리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노래했던 한나의 기도는 아마 어머니들의 한 기도 중에 가장 위대한 기도일 겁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는요, 우리 아들 어떻게 해주세요? 우리 딸 어떻게 해주세요? 우리 식구 어떻게 해주세요? 가 아니고 우리 딸을 어떻게 만드시는 하나님을 노래하는 게 그게 기도인 줄 믿습니다. 어, 이 지금 후람 왕이 솔로몬의 하나님을 노래하잖아요. 오늘 그 기독교 신앙에서 가장 어, 멀리 있는 기독 신앙의 가장 위협적인 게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제 교수님들이 인본주의라는 말을 썼어요. 인본주의라는 말은 하나님 없어도 잘 살 수 있을 것 같은, 그것이 신앙이란 이름으로 둔갑해서 성공이란 이름으로 우리에게 올 때요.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싹 다 걷어가실 때 날이 내게는 없을 거라고 장담하십니까? 멀쩡하게 건강한 사람들의 건강이 하루아침에 날아간 것을 우리가 수도 없이 봤고, 정말 잘 살던 사람들이 모든 것을 하루아침에 날려버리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전부입니다. 전부예요. 그는 그것을 유일신 신앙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어제 이제 비로소 저희 저쪽 건물에 이제 전세 보증금을 이제 반환받았습니다. 일 년이 걸렸죠. 뭐 이제 주인이 그냥 그렇게 기다려 달라고 했고 아직까지 세가 안 나갔습니다. 세가 나가야 돌려받을 수 있는 구조 속에 있는, 물론 철거와 관련된 아주 뭐 조금은 거기다가 남겨두고 다 다음 세입자가 오면 나머지 받겠다 하고 이렇게 서류를 받아왔는데 그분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어, 그 아래층, 아래층 식당 얘기를 하면서, 목사님 여기 진짜 잘 됐잖아요. 그렇죠. 우리 있을 때 정말 정말 잘 됐고 실력 칠곡의 제일 맛집이었지 않습니까? 다 털고 갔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쪽 동네에서는 그래도 제일 잘 되던 식당인데 보증금도 거의 반환 못 받고 월세까지 다 털고 갔대요. 그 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갑자기 등골이 오싹하더라고요. 여기 매천동에 있는 자기 건물도 다 날아갔답니다. 그 이제 식당이 잘 되니까 열 개까지 이걸 막 프랜차이즈를 열다가 지금 경기가 어려우니까 싹 다 날아갔다 이렇게 생-, 이렇게 말씀하신 걸 보면서요. 평생 망할 것 같지 않던 집이 하루아침에 망하는 것, 그것도 하나님이 하시, 하시면 누가 그 막을 수 있겠습니까? 우린들 예외겠습니까? 하나님이 바람 불면 날아갈 인생이 우리 인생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뭐 반석 위에 지은 집도요, 하나님이 불면 날아가는 겁니다. 하나님께는 반석도 모래고요, 모래가 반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솔로몬의 지혜와 지식과 어, 솔로몬에게 받았, 솔로몬이 받았던 그 총명함은 여호와를 경외함이었어요. 그, 그것, 그 모든 것을 집약해 놓은 것이 잠언서잖아요. 잠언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겸손을 말하고 있고 여호와를 경외함을 말하고 있는데, 학교마다 잠언서를 읽으면서 성공을 말하고 있어요. 비신자들에게도 잠언은 굉장히 좋은 말이에요. 이거 읽으면 지혜로워진다. 왜냐하면 솔로몬이 썼으니까. 이거 읽으면 공부 잘하게 된다. 잠언서의 결론은 전도서예요. 다 쓸모없다. 다 헛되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만이 영원하다. 그거 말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솔로몬의 이, 이 건축 이야기가 이제 이 장부터 시작해서 팔 장까지 쭉 가는데요. 어, 사람의 손으로 하나님을 담을 수 없다는 것. 그리고 또 성전의 정체성 자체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분향하기 위함이라는 것. 성전의, 성전의 설계 도면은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이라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요. 우리 신앙생활요, 철저하게 하나님 방식대로 사셔야 됩니다. 그걸 가르치고 그걸, 어, 결단하는 게 우리 신앙생활이에요. 덧붙이는 게 위험하다라는 걸 말하는 겁니다. 부모님이 자식 교육하면서 위험한 게 뭐냐면 조금만 더 하라고. 이거 열, 열 페이지 풀어 그러면 엄마 다 했어 그러면 잘했어 나가 놀아 그래야 되는데 두 장만 더 해라. 수학했으면 영어 한 페이지만 더 봐라. 더라는 단어가 굉장히 위험하다 그러잖아요. 어, 우리 이 땅에서 있는 거예요. 더 하는 순간 망하는 수가 있어요. 안식일 지키는 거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죠. 엿새 동안 힘써 모든 일을 행했으면 일곱째 날에 그만해야 되는데 힘써 산 사람의 특징이 뭐냐니까 더 하고 싶어요. 육 일 동안 열심히 일했는데 장사가 잘 됩니다. 그럼 칠 일 때 또 하고 싶어요.
엿새 동안 열심히 공부해서 성적이 오릅니다. 근데 이제 고삼이에요. 조금만 더 하고 싶은 게 우리를 유혹했던 고삼, 고삼 보충 수업 아니었습니까? 이거 끊어줘야 하나님이 역사하는 겁니다. 우리 삶의 빈자리는요, 하나님이 일하실 자리입니다. 그거 채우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으로 채우시기를 축복합니다. 솔로몬이 후람에게 쓴 편지는 그 성전 건축의 마지막 빈자리를 하나님께서 채우시도록 도와달라는 거예요. 후람은 그 거기에 하나님을 노래함으로 사람을 보내고 금은 동철을 보냈던 것을 보면서요, 어, 다시 이렇게 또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죠. 이제 우리가 이 옆에 있는 부지를 두고 기도하는데 뭘 할까, 어떻게 할까, 뭐 이제 생각들이 복잡해지고 하는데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일단 잊고 봅시다. 어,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가득하면 좋겠어요. 뭐 빈 광야고 황량한 들판이라도 머릿속에 이미 어떤 분들이 저기 뭐 건축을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냐 일도 생각이 없습니다. 저의 기도는 주님 편하게 모실 수 있는 곳이면 좋겠다. 주님 계시면 좋겠다. 사람은 불편해도 됩니다. 여러분, 수도권에 이건 뭐 통계로 할 수 있는 말은 아니지만 성도를 불편하게 하는 교회가 부흥하는 교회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또 뚜껑을 열어놓고 보면 그래요. 예배당이 하나님 편하게 하는 곳입니까? 사람 편하게 하는 곳입니까? 하나님 편하게 모시는 곳이죠. 그러니 우리 모든 기능 속에서요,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여호와를 경외하고 여호와 앞에 겸손하게 살아드리는 우리 자신을 낮추고 낮추고 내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여호와를 위하여 여호와께 예배하려고 성전을 건축한 이 솔로몬의 모습 속에 우리의 삶을 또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마치 우리가 욕심을 내어서 과하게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것, 그것이 아니기를 바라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지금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부족함을 그저 호소할 수밖에 없을 때에 하나님 일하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의 가난함과 저들의 부족함과 저들의 처참함 속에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드러나는 곳이 이곳 매천동 엠마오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드높아지는 곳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방왕이 솔로몬의 하나님을 노래하듯이 이 앞을 지나가는 사람들이 이 위에 임하시는 하나님을 노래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속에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곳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할 때에 어, 여전히 어, 엠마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어, 특별하게 저희들이 어, 목표를 정하고 목적을 정했으니 매번 기도 때마다 빠뜨리지 말고 어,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어제도 그 제이비엠 가서 설교하러 갔는데 거기 안에 조그마한 예배당이 있는데 예배당에 현수막 크게 붙여놨는데 그냥 슥슥 지나가면서 의미 없이 봤지만 제 눈에 크게 들어오더라고요. 사람이 일하면 사람이 일하고 사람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Um, when man work, he works. He works. When man pray, God works. 이렇게 적어놓은 걸 보면서 어, 또 우리가 기도하게 돼요. 하나님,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간증으로 말하는 곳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무능함을 가장 큰 능력으로 삼는 기도가 되기를 바라고요. 두 번째로는 어, 성도분뿐만 아니라 이 인근에 또다시 이제 환절기에 코로나를 비롯해서 수족구, 뭐 아이들에게 약한 질병도 있고 또 우리 성도들 중에 또 중한 병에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순원들의 건강을 위해서 어, 이곳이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기적과 치유의 공간이 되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할 텐데요. 우리 주의 이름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